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미국에서 보는 세상 이야기에 저는 시애틀 타코마 홍진입니다. 오늘 시애틀 날씨는 참 좋습니다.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로 보면은 올해는 이월 윤달에 들어갔고 봄이 늦게 옵니다. 그래서 작년 같으면 피었을 꽃이 이제 봉우리를 맺고 봉우리를 맺었던 꽃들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그런 가운데 어, 한국 대통령이 다음 주에, 이번 주구나. 이번 주에 어, 미국에 방문한다고 그러네요. 좋은 성과 있기 바라고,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니라 자기의 역량을 보여주는 자리입니다. 능력을 보여주는 자리. 우리 대통령들이 그동안 연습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페루를 보니까 페루의 대통령 세 명이 똑같이 한 교도소에 있더라고요. 너무 같지 않더라고요. 그런 가운데 미국의 그 실리콘밸리 파산의 원인이 트위터, 그 트위터로 순식간에 퍼짐으로써 뱅크런이 일어나서 파산했다는 그런 그 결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심할 수 없는 것이 미국 은행이 올해 천육백 개의 은행을 뭐 검사해가지고 그 중에 한 이백 개가 도산할 수도 있다고 그렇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은행에 이제 겨우 숨을 돌린 것이지 끝난 게 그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발표하기를 올해에 도산할 수 있는 은행이 천육백이라서 해서 천육백 개 지방은행까지 합쳐서, 그런 가운데 저번 달에 도산한 크레딧 스위스 뱅크, 결국에는 삼십억 달러의 유니온, 유니온 스위스 뱅크로 합병을 하게 됐습니다. 유니온 스위스 뱅크는 오십 개가 넘는 그 지점이 있으며 근무하는 인원만 해도 칠만 사천 명이라고 합니다. 총 자산이 일조 천이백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천사백사십조 사천오백 원입니다. 천팔백오십사 년 스위스 바젤에 있는 여섯 개의 은행을 합작해서 통합해서 만든 유니온 뱅크 오브 스위스입니다. 약자는 유에스비입니다. 한때 신뢰의 대명사였던 스위스 은행의 그 크레딧 스위스가 왜 몰락의 최후를 맞이했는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에 개업한 크레딧 스위스는 삼월 첫째 주에 실리콘밸리가 파산하고 시그니처 뱅크가 파산하고 미국을 위해서 시작된 은행 금융위기가 결국은 스위스의 제이은행, 유럽에서도 몇째 안 가는 크레딧 스위스를 파산시키면서 결국은 경쟁은행인 유니언 스위스 뱅크에게 전격으로 인수된 겁니다. 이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한때는 이게 뭐 세계적으로 신뢰의 상징이었고 뭐 세계 모든 나라 사람들이 비밀을 보장하고 프라이빗 뱅크로서 그렇게 이름을 떨치던 그 스위스 뱅크가 왜 망하게 되냐? 망한 원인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몇 년간 세계 금융시장이 투명을 혁신하러 그걸 내세웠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전과 같은 비밀 유지가 힘들어. 이제 다 공공연한 비밀이야. 아, 다 아는 비밀이야. 그러면서 기존의 영업 틀이 깨지면서 서서히 몰락이 들어가는데 그것만이 몰락의 원인이 아닙니다. 올 일월에 그 크레딧 스위스 뱅크 안토니오 회장이 코로나에 의해서 영업 실적이 부진하니까는 사임을 했어요. 근데 이 은행이 사, 그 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팔 년 동안, 팔 년 동안 막 개정을 하고 막 은행을 바꿔보겠다고 쓴 돈이 이십팔억 달러입니다. 은행을 살려보겠다고, 살려보겠다고 쓴 돈이 이백이십팔억 달러니까, 그게. 그 다음에 은행 스파이 스캔들, 그 제일 큰 고객이었던 제이금융기관이었던 응? 이케고스, 이케고스 캐피털이 오십오억을 먹고 딱 만세를 불러버립니다. 디폴트를 불러버려요. 그래갖고 휘청거리는 데가 모잠비크 참치 돈 세탁으로 직격탄을 맞습니다. 이게. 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이 은행의 한 임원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천만 달러의 뒷돈을 받고 모잠비크 정부로부터 십삼억 달러 돈을 채권으로 세-, 돈 세탁을 해줍니다. 그게 이른바 그게 이 은행에 들어올 때는 모잠비크 그 수협에서 발행하는 참치 참치 수협의 그 수산업법의 참치 채권으로 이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게 발각이 되면서 스위스 정부로부터 삼억 오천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그때부터 휘청 오십오억 달러 자빠졌지. 이걸로 신용 다 잃어가면서 벌금 맞았지. 아케고스 캐피탈이 오십오억 얼마나 큰 돈입니까? 그랬다가 모잠비크 수협에다가 이게 악재가 계속 겹치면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왜 은행 고, 고객 돈을 응? 되팔아서 약 백십억 달러를 만들었어요. 그걸 은행 고객 투자금을 지들 마음대로 백십억 달러 썼다고 그게. 그리고 사설 탐정을 고용해갖고 그 은행의 최고 경영자들을 감시를 했어. 예, 서로가 서로를 못 믿으니까 은행 창구가 하나야 되는데 돈을 프라이빗 뱅크인데 돈을 세탁하는 사람들은 임원들이 한둘이 아니네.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죠. 이게 어떻게 임원들이 고객 사인을 위조해갖고 예금을 인출하는 그런 사태를 벌어지냐고. 그 이 프라이빗 이 세계에서 그렇게 비밀을 보장한다는 그런 뱅크가 어떻게 이게 안 망하면 이상한 거지 이게. 말도 안 되는 어쩌 그게 장난 같은 일을 저지른 거야. 그런 게 망했다는 거야 이게. 영국의 가디언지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크레딧 스위스의 필리핀 전 대통령 마르코스 일가의 재산 오십억 달러, 오십억 달러를 가명으로 이걸 또 예금을 해줬어요. 그걸, 그걸 천구백팔십 년대인데 그거를 밝혀냈어. 가디언지가 불어버렸어, 이제. 그게 점점, 점점, 점점 그 크레딧 스위스가 이 입지가 좁아진 거야, 이게. 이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돈을 이 뭐 한두 푼이 아니야. 마약 밀매, 응? 돈 세탁, 부정부패. 이게 중범죄에 이용, 이용되는 돈을 아주 이게 임원들끼리 짜고 돈 세탁을 깨끗하게 해줬는데 그것이 발각이 된 거야. 어?
약 삼만 명의 고객으로부터 천억 스위스 프랑을 예탁받아서 이게 다 손세탁을 해줘버린 거야. 이게 이같이 도덕적인 해이고 이게 너무나 방만하고 이게 뭐 경영자 따로 임원 따로 다 자기 살 길을 찾아갖고 지 맘대로 돈을 세탁하고, 응? 하다 보니까는 이제 크레딧 스위스에 대한 이 신용도가 바닥으로 척 떨어진 거야. 그러면서 이 천이백 달러를 인출했어요. 하루 동안에. 서른두 시간 만에. 그러면서 일주에 팔십오 프랑 가던 스위스 그 주식이, 크레딧 저 스위스 주식이 일 점 오 프랑 떨어졌어요. 이게 미국발 실리콘밸리 은행의 그 파산이 그 유럽까지 딱 터지면서 그러면서 도이치뱅크까지 흔들렸습니다. 그때. 근데 도이치뱅크는 그래도 그 정부 지원을 받아갖고 살아남았어요. 이 그 크레딧 스위스 살아날 수 있었어요. 왜? 유니언 스위스뱅크는 국가에서 오십 달러를, 오십삼억 달러를 지원받아서, 어? 은행을 살렸는데 이 크레딧 스위스뱅크는 카타르 국채를 구십억 달러를 사고 그거, 그것만 널려 먹었어. 대출한 거를 그대 그것만 널려 먹었다고. 이게 살아날 길이 없는 거야. 한번 스위스 중앙은행부터 오백억 달러, 응? 오백억 스위스 프랑을 유동성 자산으로 지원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아주 효과가 하나도 없었어. 응? 거기는 불안불안하니까는 그거에서 넘어가지를 못하고 그 문턱에서 주저앉아 버려서 그냥 망하게 된 겁니다. 이게. 이게 한때는 이게 이 모든 전 세계의 private bank, 그 프라이빗 뱅크의 아주 효시, 효시, 효시면서 아주 주림이었어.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막 뭐 정치가나 뭐, 뭐 은행에, 스위스 은행에 비밀은행에 뺏겠다. 그 말이 유행처럼 그것이 무너져 버린 것이지, 이제. 이게 옛날에는 그렇게 건전했던 자산, 유동성 자산 규모가 아주 다 무너져 버려갖고 개판이 돼버리는 바람에 신뢰를 잃고 그 신뢰가 땅에 떨어지는 바람에 만 겁니다.
한때는 이게 검은 돈의 천국이라고 그랬어. 그 돈 많은 사람들, 이 세계의 그 뭐 권력자들, 독재자들 돈 다 거기다 넣어서 그걸 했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은행 금융권의 투명화가 어? 세계적으로 발표되면서 이게 그 시대에 못 따라갔던 것이 진짜 크레딧 스위스가, 스위스뱅크가. 이게 이천십칠 년도 가정정보기관 공동보호기준 씨씨알에스 국가 간의 조세징수 협정을 맺었는데 스위스 은행의 비밀로 애타간 돈의 모든 것들이 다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면서 이게 비밀 보장이라는 그 돈이 없어진 거지. 근데 그것, 그거를 간과하고 스위스 그 크레딧 스위스에서 모든 임원들이 돈 세탁이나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결정적으로 제이금융권에 오십오억 달러를 밀어갖고 망하고 그나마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을 모잠비크의 참치, 참치 채권으로 십삼억 달러를 오천만 달러를 받고 손세탁을 해주면서 신용이 아주 박살을 나면서 이게 뱅크런이 시작되면서 끝내버린 겁니다. 이게 백육십칠 년에 그 스위스 은행이 그 비밀로 보장된 그 탄탄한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문을 닫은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 뭐 크레딧 스위스 은행이 뭐 회장이 뭐 금융시장이 굉장히 슬픈 날이, 이건 슬픈 날이라는 문제가 아니라 진짜로 부끄러운 일이야. 그 은행으로 봤을 때는. 예, 백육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너무 아깝잖아. 그동안 쌓았던 모든 것들이 순간에 무너져 버렸잖아. 이게 세계의 이제 모든 이 나라가 좁아졌어. 그리고 씨씨알에스 은행의 그 모든 공동 보호 기준으로 인해서 이제 비밀이, 돈에 대한 비밀이 거의 없어. 이제 서서히 프라이빗 뱅크, 스위스의 비밀은행은 역사의 뒤안길로 내려앉고, 그 역사의 뒤안길로 내려앉는 중에 크레딧 스위스 은행도 마찬가지로 이제 역사의 뒤안길에 쓸쓸하게 남을 뿐입니다. 그게. 예. 그 화려했던 그 명성을 뒤로 하고 이제 몰락한 거죠. 이게 앞으로도 얼마나 더 많은 그 돈 세탁이나 그 부정 부패의 검은 돈이 나올지는 아직도 몰라. 이제 시작했어. 예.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앞으로 그 더 검은 돈 그리고 돈세탁 그런 것들만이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더 세월과 함께 드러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구독해주신 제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